베드로전서 4장 7절부터 11절까지입니다. 베드로전서 4장 7절부터 11절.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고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같이 서로 봉사하라.
다 같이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 무궁하도록 있느니라. 아멘. 한때 시한부 종말론자들이 기승을 부린 적이 있었습니다. 물론 이것은 결코 한때 일만은 아닙니다. 교회 역사를 보면 사이비 종말론자들은 늘 있었습니다. 그들의 관심은 주로 때에 있습니다. 언제 예수님께서 재림하시고 언제 종말이 말 것인가. 그런데 성경은 종말의 물리적인 때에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성경의 관심은 주로 종말을 맞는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의 자세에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맨 처음 선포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예수님도 천국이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이와 같이 종말을 이야기할 때마다 성경이 강조하는 것은 우리의 자세입니다. 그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돌이켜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아, 그렇다면 종말이란 실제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고 다만 우리의 정신 자세를 새롭게 하기 위해서 강조하는 것이구나. 그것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저는 시한부 종말론자들이 기승을 부릴 때마다 우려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사이비 종말론 때문에 성도들이 종말 자체에 무관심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이비 종말론이 날뛴다고 해서 건전한 종말론까지 버리는 것은 목욕물을 버리다가 그 속에 있는 아이까지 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성경은 자주 종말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물리적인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계획하시는 역사의 성숙한 때를 강조합니다. 또한 우리를 향해서는 늘 깨어서 그 나라를 준비하라고 권고합니다. 늘 깨어있는 사람에게는 그때가 도적같이 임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도 역시 종말에 대한 우리의 자세를 강조합니다. 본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어떤 사람들은 이 말을 물리적인 시간 개념으로 생각합니다. 베드로 시대에 가까이 왔다고 했는데 지금까지 마지막이 오지 않았으니 베드로가 뭔가 착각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말씀은 그런 뜻이 아닙니다. 주님의 시간은 우리의 시간과 다릅니다. 우리 베드로 후서 3장 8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베드로 후서 3장 8절, 예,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그 날과 그 시를 가르쳐 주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그날이 가까이 왔다는 말은 우리를 향해 늘 깨어 있으라는 뜻입니다. 긴장을 풀지 말고 도적같이 임할 그날을 대비하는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종말을 의식하고 사는 그리스도인은 어떤 자세로 살아야 할까요? 첫째로 기도하기 위하여 정신을 차리고 근신해야 합니다. 우리 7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7절 시작. 만물의 마지막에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이 말씀은 약간 의역한 것입니다. 직역하면 정신을 차리라는 것과 근신하라는 것이 명령이고 기도는 그 명령의 목적입니다. 기도하기 위해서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라는 말입니다. 왜 마지막 때에 기도하라고 명령하고 있을까요? 이 말씀을 잘 이해하려면 기도가 무엇인가를 알아야 합니다. 기도가 무엇입니까? 기도는 한마디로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입니다. 한번 그럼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대화할 때 듣는 것이 중요합니까? 아니면 말하는 것이 중요합니까? 성숙한 대화를 하려면 먼저 잘 들어야 합니다. 야고보서 1장 19절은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라고 했습니다. 사람 사이에서도 성숙한 대화를 하려면 듣기를 잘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과의 대화인 기도에서 듣는 것이 중요할까요? 아니면 말하는 것이 중요할까요? 두말할 필요도 없이 듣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우리는 왜 기도합니까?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 뜻을 알기 위해서는 기도 가운데 내 뜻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바꿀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가 바꿔야 할 대상은 바로 우리 자신입니다. 기도는 나 자신을 바꾸어가는 작업입니다. 물론 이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앞에 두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세 번 기도하셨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세 번은 물리적인 세 번이 아닙니다. 유대인들에게 삼은 완전수입니다. 세 번이라는 표현은 긴 시간 동안 간절히 기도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밤 깊은 시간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셨습니다. 처음에는 할 수만 있으면 이 잔을 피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셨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를수록 그분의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로 바뀌어 갔습니다. 결국 마지막에 예수님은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하고 기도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를 통해 자기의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종말이 올수록 더욱 간절히 기도해야 합니다. 무엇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까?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나를 향해 말씀하시는 그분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나의 내면을 울리는 그분의 간절한 외침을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기도는 일방적인 독백이 아닙니다. 그저 내가 원하는 것을 달라고 간청하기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내가 필요한 것을 간구하는 것도 기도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과정이어야 합니다. 그런 간구를 하면서 하나님 뜻을 발견해야 합니다. 마지막에는 내 욕망의 소리가 아니라 내면의 깊은 곳을 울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기도가 진정한 의미에서 하나님과의 대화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 깊은 대화를 위해서는 말씀을 깊이 묵상해야 합니다. 말씀의 거울 앞에 자신의 내면을 비추는 깊은 말씀 묵상이 있어야 합니다. 그 묵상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출발점이 될 것입니다. 그렇게 훈련이 되면 하나님이 나의 내면을 통해 말씀하시는 것을 들을 수 있게 됩니다. 그때부터 본격적인 하나님과의 대화가 이루어지기 시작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기도하기 위하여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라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없습니다. 정신을 차린다는 것은 건전한 태도를 갖는 것이고 근신한다는 것은 자기를 절제하는 것입니다. 건전한 태도와 자기 절제가 없이는 바르게 기도할 수 없습니다. 자기를 절제하지 않고 드리는 기도는 이기적인 욕망의 표현일 뿐입니다. 내 욕망을 내려놓지 않으면 기도할 수 없습니다. 세상 염려를 내려놓지 않으면 기도할 수 없습니다. 이기심을 내려놓지 않으면 기도할 수 없습니다. 바로 그 이유 때문에 기도하기 위하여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라고 명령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즘 기도하고 계십니까? 너무나 바빠서 기도할 시간이 없습니까? 바쁘기 때문에 기도해야 합니다. 정신없이 돌아가는 세상이기 때문에 더욱 기도해야 합니다. 정신을 차리고 자기를 절제하면서 시간을 떼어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하는 가운데 그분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나를 향한 그분의 뜻을 여쭙고 또 들어야 합니다. 정신을 차릴 수 없을 만큼 바쁘다면 일을 줄이시기를 바랍니다. 이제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십시오. 기도해야 삽니다. 바쁘고 어려운 때일수록 조용히 물러나서 자기를 돌아보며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하십시오. 기도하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그 결과 사람과의 관계도 회복됩니다. 종말을 의식하고 사는 그리스도인은 어떤 자세로 살아야 할까요? 둘째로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우리 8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8절 말씀, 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여기서 서로 사랑하라는 말은 성도들 간에 서로 사랑하라는 말입니다. 당시 그리스도인들은 박해를 받고 있었습니다. 적대 세력에 박해와 위협을 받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초대교회 성도들은 공동체 정신을 가지고 서로를 깊이 사랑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성도들을 향해 서로 사랑하라고 권면합니다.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고 할 때 뜨겁게라는 단어에는 뜨겁게라는 뜻 외에도 지속적으로라는 뜻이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성도들이 박해를 받는 상황이기 때문에 베드로는 뜨겁게 지속적으로 사랑하라고 권면하는 것입니다. 뜨겁게 사랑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속적으로 사랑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사랑하실 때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3장 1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3장 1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예수님은 자기 사람들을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얼마나 끝까지입니까? 자신의 생명을 버리기까지 그렇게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제자가 배반하는 그 순간에도, 사랑하는 제자들이 모두 도망가는 그 순간에도 그분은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베드로는 이 말씀을 기록하면서 예수님을 떠올렸을 것입니다. 베드로는 스승이신 예수님에게 이 사랑을 배웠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늘 서로 사랑하라고 당부하셨습니다. 비록 예수께서 살아계실 때는 그 말씀을 지키지 못했지만 이제 베드로는 그 말씀을 충실히 지키는 자가 되었습니다. 이제 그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떠올리면서 서로 사랑하라고 명령합니다. 그러면서 한마디를 덧붙이고 있죠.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그리스도의 사랑이 어떤 사랑입니까? 허다한 죄를 덮는 사랑입니다. 베드로의 죄를 덮어주셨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허다한 죄를 덮어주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허다한 죄를 덮어주셨으므로 우리도 타인의 허물을 덮어주어야 합니다. 9절을 같이 볼까요? 9절 말씀 시작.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고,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라고 했습니다. 사랑은 서로 대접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다른 사람을 대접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여기서 대접한다는 말은 이따금씩 친구를 불러서 함께 노는 것을 가리키는 것이 아닙니다. 초대교회는 지금 우리와는 전혀 다른 상황에 놓여 있었습니다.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은 심한 박해 가운데 있었습니다. 고용주들이 대부분 이교도들이었기 때문에 아주 불안정한 직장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고용주에게 잘못 보이면 언제든지 해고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은 늘 불안정한 생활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어려움을 당했을 때 돕는 것은 생존권이 달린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에서 서로 대접하라고 권면하는 것입니다. 이런 경우 대접하라는 것은 해고당해서 생존의 위협을 당하는 사람들이 생활의 안정을 찾을 때까지 함께 살라는 것입니다. 또한 당시에 서로 대접하라는 것은 복음을 위해서 일하는 분들, 특히 선교사들을 염두에 둔 것이었습니다. 당시 선교사들은 일정한 거처가 없이 여행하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래서 선교사들은 자연스럽게 지역 교회, 숙식을 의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성도들은 그때 자기 가정을 개방하여 선교사들을 대접했습니다. 가족이 아닌 사람과 함께 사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매우 불편한 일입니다.
그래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라고 말한 것입니다. 가족이 아닌 사람과 함께 살다 보면 원망할 수 있기 때문에, 불편해서 원망할 수 있기 때문에 원망하지 말라고 한 것입니다. 불평하면서 하지 말고 기쁜 마음으로 하라는 말입니다. 다른 사람을 잘 대접하는 길이 무엇일까요? 불평하지 않고 진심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대접하는 것입니다. 지금도 우리 영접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지금도 선교사님들이 고국을 찾으면 거처할 곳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럴 때 교회가 대책을 세우고 성도들이 서로 대접해야 합니다. 원망 없이 대접하라는 말씀을 따라 자발적으로 선교사님들을 사랑으로 영접해야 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그런 사랑을 기쁘게 받으실 것입니다. 종말을 의식하고 사는 그리스도인은 어떤 자세로 살아야 할까요? 셋째로 청지기같이 봉사해야 합니다. 우리 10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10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같이 서로 봉사하라. 청지기같이 봉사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청지기는 청지기 의식을 가져야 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청지기입니다. 청지기는 종 가운데에서 신임을 얻어 주인이 믿고 맡긴 사람입니다. 비록 종이지만 상당한 권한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인이 맡긴 것을 잘 관리해야 합니다. 청지기는 자신의 권한이 제한된 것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청지기가 상당한 권한을 누리는 이유는 자기 위에 주인이 있기 때문입니다. 주인이 맡긴 범위 내에서 그 역할을 잘 감당할 때 비로소 청지기의 존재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청지기 된 우리 그리스도인은 늘 자신이 하나님의 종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둘째, 청지기는 청지기에게 필요한 성품을 가져야 합니다. 청지기에게 필요한 성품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충성입니다. 모든 그리스도인은 청지기입니다. 모든 그리스도인이 청지기라는 말은 모든 사람이 최소한 한 가지 이상 은사를 받았다, 그런 뜻입니다. 봉사할 수 없을 만큼, 섬기지 못할 만큼 약하고 무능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달란트 비유를 보면 제일 적게 받은 사람도 최소한 한 달란트는 받았습니다. 아무리 약하고 부족해도 최소한 한 달란트는 받은 것입니다. 그 달란트를 가지고 섬기면 됩니다. 몸이 아파서 할 수 없다면 병상에서 중보 기도를 드리면 됩니다. 윌리엄 캐리의 누나는 평생 병상에서 지냈지만 그 병실을 인도를 위해 기도하는 중보기도실로 삼고 살았습니다.
연로하셔서 이제는 몸으로 봉사할 수 없다면 이제 교회와 나라를 위해서 그리고 다음 세대를 위해 중보기도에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역할이든 그 자리에서 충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인은 청지기에게 성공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주인 요구하는 것은 단지 충성입니다. 하나님은 한 달란트를 받은 사람에게 5달란트를 남기라고 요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은 결코 큰 일이 아닙니다. 내가 큰 일을 할지 작은 일을 할지는 하나님께서 결정하실 일입니다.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큰 일을 맡기시면 큰 일을 감당하고 작은 일을 맡기면 작은 일을 감당하면 됩니다. 내가 할 일은 다만 충성하는 것입니다. 충성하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많은 열매를 남기는 것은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지만 충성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 나라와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것이 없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습니까? 하나님은 분명히 모든 사람에게 은사를 주셨습니다. 주신 은사를 찾아 그것으로 충성하십시오. 그것이 바로 청지기의 사명입니다. 셋째, 청지기는 자기 힘으로 하는 것처럼 착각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 11절을 같이 읽어볼까요? 11절, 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무궁하도록 있느니라. 아멘. 이 말씀은 사역을 둘로 나누어 설명합니다. 하나는 말로 하는 사역이고 다른 하나는 몸으로 하는 사역입니다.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해야 합니다. 무엇을 강조하는 것입니까? 말로 하는 사역이든 몸으로 하는 사역이든 자신의 힘과 능력으로 하는 것처럼 착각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능력으로 사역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라는 말입니다. 말씀을 선포할 때도 그 말씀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현장에서 몸으로 뛸 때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감당하고 있다는 사실을 늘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대체로 어려운 상황에 처하면 전능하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며 기도합니다. 그러다가 하나님의 은혜로 일이 잘 이루어지면 자신의 능력이었다고 과시하고 싶어합니다. 그것은 청지기의 바른 자세가 아닙니다. 청지기는 언제든지 모든 영광을 주인에게 돌려야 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청지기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모든 사역의 열매는 오직 하나님께만 돌려야 합니다.
그것은 너무나 자연스럽고 당연한 일입니다. 우리의 능력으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세치혀로 인간을 변화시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말씀을 전하면 죽은 영혼이 살아납니다. 그것이 어찌 저와 여러분의 힘이겠습니까? 지금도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께서 그 사람의 내면에서 역사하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그런데 어찌 그 열매를 가지고 우리가 영광을 누릴 수 있겠습니까? 재물은 또 어떻습니까? 여러분, 재물을 소유하는 것은 여러분 마음대로 됩니까? 재물도 하나님께서 주셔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주신 재물로 다른 사람을 섬긴 것이 어찌 우리가 스스로를 자랑할 일이겠습니까? 섬길 능력과 기회를 주신 것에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마땅한 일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늘 종말을 의식하며 살아야 합니다. 종말에는 개인의 종말이 있고 역사의 종말이 있습니다. 우리는 늘 둘 다를 생각하며 살아야 합니다. 우리의 삶도 우리 생각대로 되지 않습니다. 주님께서 언제 우리의 생명을 거두어 가실지 모릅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생명을 거두어 가시면 그 사람에게는 바로 그 순간이 종말입니다. 또한 주님께서 언제 다시 오실지, 우리 생에 오실지 우리는 모릅니다. 우리는 개인의 종말이 언제인지, 역사의 종말이 언제인지 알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항상 깨어서 대비하는 것, 그것밖에 없습니다. 오늘 성경은 어떻게 대비하라고 했습니까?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고 했습니다. 이 시대는 혼탁하고 어두운 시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 우리는 기도하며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그 음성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야 합니다. 또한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것도 할 수 있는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회를 주실 때 사랑을 나누고 베풀어야 합니다. 특별히 고난 중에 있는 신실한 그리스도인들, 복음사역에 헌신한 사역자들과 선교사들을 사랑으로 영접해야 합니다. 주님은 그 영접을 주님을 영접하는 것으로 인정해 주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종말을 의식하며 사는 그리스도인은 청지기 의식을 가져야 합니다. 청지기에게 필요한 성품은 충성이라고 했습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은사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고 재물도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에 감사한 마음으로 사용하시기를 바랍니다. 내 힘으로 하는 것처럼 착각하고 자랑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그 은혜로 감당하는 것임을 늘 기억하십시오. 이 모든 은총에 감사하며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